안녕하십니까. 신정초등학교 5학년 4반 허예지입니다. 저의 과학 탐구 주제는 방역 마스크가 간이 정수기 필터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입니다. 1번 탐구 배경과 목적. TV를 보니 아프리카 주민들이 물이 없어 흙탕물을 컵으로 떠먹는 장면을 보고 안타까웠습니다. 물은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가장 소중한 자원입니다. 깨끗한 물을 얻기 위해 주변에 있는 재료를 모아 간이 정수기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나 간이 정수기 필터에 있어야 할 거즈는 자연에서 얻을 수 없습니다. 이번 탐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분의 방역 마스크를 이용해 거즈를 대체할 수 있을지에 대한 것입니다. 2번 탐구 원리. 간이 정수기를 통해 정수를 해야 하는 오염된 물은 흙탕물, 즉 혼합물입니다. 혼합물에서 흙 입자를 포함한 오염물질을 물로부터 분리해내는 것이 정수입니다. 오염물질을 물로부터 분리해내기 위해 쓰이는 과학적인 원리는 침전과 여과, 흡착입니다. 침전이란 물보다 무거운 흙 알갱이, 미세 입자 등이 시간이 지날수록 중력에 의해 아래로 가라앉는 현상을 말합니다. 침전이 계속되면 자연스럽게 위에는 깨끗한 물이, 아래에는 오염물로 분리가 됩니다. 두 번째는 여과입니다. 흙이나 오염물질의 입자가 이보다 더 작은 입자를 통과하지 못하고 훨씬 작은 입자로 구성된 물만 통과하는 원리입니다. 예를 들어 정수기 필터가 여과 작용을 일으키기 위해 촘촘한 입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흡착입니다. 숯처럼 구멍이 많고 빈틈이 많은 물질은 흙 입자, 오염물질을 숯의 빈 공간으로 빨아들여 가둬두는 작용을 합니다. 세 번째, 변이 통제. 실험에서 갖게 해야 할 요소는 안에 간이 정수기 틀인 페드병 안에 들어가야 할 모래와 자갈, 숯, 활성탄, 솜입니다. 거즈는 방역 마스크 재료는 이 통제 변이 속에서 바꿔 넣어야 할 실험물입니다. 첫 번째 실험을 할 때에는 거즈를 넣고 실험을 하고, 두 번째 실험을 할 때에는 부직포를 뺀 마스크 재료를 넣어야 합니다. 마스크 재료가 과연 거즈의 역할을 대체할 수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6번 탐구 과정. 가. 간이 정수기 만들기 위해 크고 작은 돌과 모래, 보여진 페드병을 구한다.
여과를 위한 필터 역할을 할 솜과 거즈, 방역 마스크를 준비한다. 나. 인터넷과 과학 잡지 등에서 이미 알려진 일반적인 간이 정수기를 만들기 위해 페트병 입구에서 차례대로 뭉친 솜과 거즈, 활성탄 거즈, 또다시 숯가루와 모래, 작은 돌을 차례대로 쌓아 간이 정수기를 만든다. 다. 간이 정수기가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 확인해 본다. 라. 간이 정수기에 흙탕물을 넣고 시간이 흐른 뒤 깨끗한 물을 배출하면 정상 작동하는 것으로 판단하고 이번에는 거즈 대신 내부 부직포를 뺀 쓰지 않은 방역 마스크를 넣는다. 마. 방역 마스크 재료를 이용한 간이 정수기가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 확인해 본다. 이제 실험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1번 거즈로 입구를 막는다. 2번 뭉친 솜을 넣는다. 3번 거즈를 넣는다. 3번 활성탄을 넣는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맨 위에부터 설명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갈. 두 번째, 작은 돌. 세 번째, 솜. 네 번째, 거즈입니다. 자, 이제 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적 깨끗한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잘 작동된 것 같습니다. 이번엔 거즈를 마스크로 대체하여 만들어 볼까요? 거즈 대신 대체할 마스크의 안에 들어가 있는 물이 통과하지 않는 부직포를 떼어내고 있습니다. 다 완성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입구도 거즈 대신 마스크로 막고 여기 안에도 거즈 대신 마스크로 해봤어요. 이번에 이제 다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결과가 별로 좋지 않아 여과 작용에 의문을 품기도 했는데 이번에는 성공적으로 잘 돼서 기분이 좋습니다. 7번 탐구 결과 가. 간이 정수기의 필터인 자갈과 모래층, 숯층, 거즈층을 통과하면 진흙탕물이 깨끗한 물로 바뀜을 알 수 있었습니다. 흙탕물은 각 층이 지나는 시간이 점점 길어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갈과 모래층을 금방 빠져나갔다면 그 다음 숯층은 좀 더 오래 걸리고 거즈를 통과해 층별로 마련된 구성물질 간의 틈이 촘촘해지기 때문입니다. 자갈과 모래층에서는 이들의 틈을 미처 통과하지 못한 크기가 큰 알갱이들이 걸러졌습니다. 자갈, 모래층을 차례로 통과하면 더 작은 오염물질은 다공성 물질인 숯층을 통과하며 흡착됐습니다. 숯가루가 섞인 물은 촘촘한 거즈와 솜을 지나며 다시 깨끗하게 걸러졌습니다. 다. 거즈 대신 사용한 방역 마스크 제요는 물이 통과하지 못하는 마스크 내부 부직포를 뺀 것이었습니다. 페트병 입구 역시 거즈 대신 방역 마스크 제요로 막았습니다. 라. 탐구 결과 1차 시도에서는 방역 마스크는 거즈만큼 흙탕물을 잘 걸러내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두 번의 추가 시도 결과 거즈와 비슷한 수준의 정수 효과가 되어 있었습니다. 8번 탐구의 의의. 혼합물에 대해 침전과 흡착, 여과 작용의 과학 원리를 정확히 알고 있다면 주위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자갈과 모래, 숯 등으로 간이 정수기를 만들어 고립 상황에 처했을 때 오염된 물 대신 비교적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 이번 과학 탐구를 통해 만약 간이 정수기 필터가 이용할 재료가 마땅치 않을 경우 코로나 때문에 항상 지니고 다니는 여분의 방역 마스크를 대체 활용할 수 있음도 확인했습니다. 저희 과학 탐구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